먼저 어, 에스에스지와 NC 경기, 어제 비가 와서 취소된 경기였는데
네.
네.
두 팀은 뭐 선발 투수 던, 바꾸지 않고 어, 던지게 했다고요?
네, 오늘 사실 에스에스지로서는 좀 필승에 각오했을 거예요.
음.
앤더슨 선수가 나서는 경기였기 때문에 좀 연승을 이어가고 싶었을 텐데 NC가 오 대 사 역전의 역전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렇죠.
사실 오늘 초반에 데이비슨 선수가 이제 앤더슨을 상대로 투런 홈런을 터뜨리면서 NC가 좀 기세를 먼저 잡았습니다.
음.
삼 대 영까지 앞서 나갔는데요. 에스에스지가 최근 또 젊은 타자들의 활약이 좋잖아요.
음.
고명준, 류효승 뭐 이런 선수들 좀 타선이 오늘도 사 점을 뽑아주면서 역전을 했거든요. 그러면 일반적인 흐름이라면 에스에스지의 강한 불펜이 이 한 점차 승리를 지켜야 했는데 오늘은 이호준 감독의 승부수가 통했습니다.
그렇지.
팔 회 이제 노경은 선수를 상대로 박민우 선수가 선두타자 대타로 들어와서 이 루타를 때려냈고요. 어, 희생플라이로 동점을 만든 이후 이우성 선수가 다시 대타로 나와서 결승타를 때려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NC가 사실 조금 마무리가 좀 불안한 상태였어요.
네.
왜냐하면 그동안 세이브를 잘 올리던 류진욱 선수가 팔꿈치 통증으로 오늘 일 군 엔트리에서 말소가 된 상황이었는데 그동안 이제 홀드를 책임지던 primary setup맨이었던 김진호 선수가 올 시즌 첫 세이브를 거두면서 팀의 승리를 지켜냈습니다.
음. 김진호 선수.
NC는 이로써 일단 가을 야구에 대한 희망 계속 좀 이어갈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오늘 졌으면 좀 불안했을 텐데 오늘 정말 극적인 역전승이다.
네.
게다가 오 강 순위권 경쟁팀에 대한 승리이기 때문에 더 값지죠. 네, 플러스 이 승의 효과죠.
반면에 SSG 같은 경우에는 좀 삼 위 굳히기 찬스였는데 좀 아쉽게도 연승을
음.
그쵸, 그쵸.
이어가지 못했습니다.
아, 지금 댓글창에 지금 제가 겨, 방송에 집중할 수 없는 댓글이 하나 봤어요.
네.
오간사가 먹으니까 콜라겐이 구충제로 보인다는 거야.
<laughs>
아, 여러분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콜라겐 바다예요. 콜라겐이야. 콜라겐 구충제 아닙니다. 와, 나 지금 그래가지고 김효경 기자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하나도 못 들었어. 아.
그리고 이번에 오늘 이우성 선수가 역전역 시타 치른 거 보면서 기아랑 NC랑 삼 대 삼 트레이드 했잖아요.
그렇죠.
이거의 승자는 NC인 것 같은 게 최원준 선수 주전
그렇죠.
음.
유격수 자리 잡았죠. 이우성 선수도 주전과 백업을 오가면서 쏠쏠한 타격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NC가 더 잘한 것 같아요. 사실은 기아에 좀 더 포커스가 맞춰진 트레이드였거든요.
어, 그죠, 그죠.
예.
그리고 또 그 플립소리님께서 류진욱 선수 작년 올해 많이 던지던요 말씀하셨는데 정말 최근 사 년간 거의 연평균 한 육십 경기 이상 던졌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사실 불펜 투수들이 이렇게 좀 롱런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면 보통 혹사 되지 않냐? 그죠?
근데 뭐 나름대로 관리를 하면서 던져도 사실 불펜 투수들은 삼, 사 년 정도 이렇게 던지면 사실 쉽습니다.
그러니까 소, 예. 고장이 나요. 네.
그걸 감안하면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긴 하죠.
그러니까 이닝 수는 적어도 그러니까 등판 횟수를 보면은 준비를 해야 되고 몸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좀 더
계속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주 아마 불꽃야구 보신 분 아실 거예요.
음.
그때 초반에 유희관 선수가 흔들리니까 신재영 선수가 일 회, 이 회, 삼 회, 사 회 계속 불펜에서 몸을 풀었거든요.
계속 몸
그러니까 우리들은 보지 못하지만 불펜에서 그런 일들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백사십사 경기를 항상 그냥 스탠바이 하고 있어야 되는
그렇죠.
그렇죠.
사 이닝 투구를 한 거죠, 거의.
거니까.
그러니까 한 경기에 나와서 일 이닝을 한 이십구 던져서 치면은 이십구 던진 게 아니고 몸 풀면서 던지는 것까지 포함하면 오십구 정도 던지는 거기 때문에 어깨가 확실히 빨리 상하죠.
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블루진님이 노경은 김진성은 고장이 나질 않는다고.
<laughs> 이 선수들은 정말 나이가 들었는데도 보면 자기만의 그 몸관리법이 굉장히 좀 확실하잖아요.
음. 노하우가 있는 거지. 음.
그래서 뭐 버티고 있는 거지. 사실 오승환 선수도 시즌 이제 데뷔 초에 한 사, 오 년 정도 잘하다가 수술한 적이 있었잖아요.
음.
이렇게 오래 롱런하기가 사실 힘든 포지션입니다.
그리고 저 두 선수는 젊었을 때 많이 아팠어요. 이제는 아플, 아플, 아플 나이가 지났지.
아, 아플 거 땡겼어?
아, 그러지, 그러지.
아. 그러면 이제, 어, 이 두 팀의, 어, 가을 야구를 향한 치열한 경기 봤으니까 사실 주목받았던 경기는 또, 또 있습니다.
그렇죠.
다음 경기 한화와 롯데 경기인데 이 결과가 이게 미쳤네.
<laughs> 스코어가.
한화가 십삼 대 영이네요.
예, 오늘 선발 매치업이 류현진 대 감보아여서 좌완 선발 맞대결이었는데 사실 공 스피드는 감보아가 훨씬 빠르거든요.
오.
근데 이제 류현진 선수가 짬이란 이런 것이라는 걸 보여준 게 이제 일 회에 단타성 타구를 이진영 선수가 잡으려 놓, 놓쳐가지고 그러니까 넘어져서 삼 루타로 둔갑이 됐어요.
네.
일 회 첫 타자한테.
음.
그러니까 무사 삼 루에 몰렸는데 그거를 하, 무실점으로 막아냅니다.
아.
근데 감보아는 점수 보면 아시겠지만 사 회에 땅볼 실책이 나오면서 이닝이 끝날 상황이 이어졌는데 그 뒤로 안타를 저라락 맞았거든요. 이게, 이게 위기관리 능력? 이게 좀 차이가 난 거고 사실 롯데는 감보아만큼 믿을 만한 선발 투수가 없는데 감보아가 나는 이렇게 대패한다?
음. 없는데.
점점점 더 수렁에 빠지고 있습니다.
오늘 기록된 실책만 다섯 개였잖아요.
예, 기록 안 된 건 더 있어요.
와.
예. 그러니까 류현진이 오늘 정말 내가 메이저리그 한때 이알에이 이 등 하던 사이영상 이 위 하던 음. 투수야. 클래스를 보여줬습니다.
지금 유튜브 댓글창에 풀립소리님이 오늘 저쪽에, 저쪽이라는 이제 치즈겠죠?
음, 음, 음.
어, 개꼴대 해체라 해라님 하실 말씀이 많을 듯요라고 애타게 찾으셨거든요. 지금 개꼴대 해체라님이 접속을 안 하셨어요.
예. 아,
오늘 충격이 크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디 가서 지금 소주 한잔 하고 계신 것 같아.
아.
아,
아.
그럴 만한 경기력이긴 했어요. 오늘 롯데가 뭐 타, 뭐 타격도 안 돼, 마운드도 안 돼, 감보아가 나온 날까지 이래, 이래버리면 지금 믿을 만한 선발이 없거든요, 지금.
나균안 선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나균안 선수가 있긴 한데 뭐 벨라스케스니 뭐 필페스켈라스지 뭐 박세웅도 왔다 갔다 하지 지금 가.
그럼 이쯤 되면 한상헌 아나운서는 지금 롯데 경기 안 보시겠지?
아예 뭐 초반에 한 팔 대 영 되고 안 봤을 것 같은데.
아나운서님 보고 계시면 <laughs> 댓글 하나 올려주세요.
<laughs> 아, 그러니까 오늘 신갱님이 지금 남정훈 기자가
네.
예.
류현진 선수 베테랑이라 경기 운영이 좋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그것보다는 롯데 못한 거 아니냐.
예. 예. 롯데 못해. 그러니까 류현진 선수도 육 점 뭐 초반에 팔 대 팔 점까지 어깨를 딱 이렇게 어깨가 가벼워지니까 좀 더 잘 던진 거죠.
맞습니다.
한 맞으려 맞을라 맞으면서 가, 가운데 던지고 그럼 더 못 치거든요. 그래서 류현진 육 이닝 무실점 호투.
아, 김유경 기자가 어, 기록된 에러만 다섯 개였다 했는데 사세아니와 가드니 십이 저, 저렇게 읽는 거 맞아요?
네. 아, 그렇죠. 사 안타였죠, 오늘.
어, 어 그분이 댓글에 롯데 오늘 안타보다 에러가 더 많다라고 아픈 데를 딱 찔렀네.
음. 그래서 오늘 감보아가 팔 실점인데 자책점이 삼 점이에요. 그러니까 수비 실책이 없었으면 삼 점밖에 안 준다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뭐 감보아가 못 던진 것도 있지만 수비가 도와주지도 않았고, 네, 뭐 이랬습니다.
아, 음. 아, 그럼 롯데 이제 가을 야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뭐 아직 끝난 건 아니죠.
점점, 예, 점점 멀어지는 분위기이긴 하죠.
네.
팀 분위기가 좋아질, 좋아질 수가 없으니.
어, 지금 긴급 속보가 한상헌 아나운서 야구 끊었다.
네. <laughs> 확실합니까? 이거 가짜뉴스 아닙니까?
<laughs>
<laughs>
아니, 롯데 팬들은 끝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니, 그러니까 이 롯데 그 비엔케이 그 부산은행이잖아요.
예, 예.
네.
매년 롯데 그 가을 야구였나요?
아, 우승 적금.
어, 아, 우승 적금.
음, 아,
네, 네.
그게 안 없어지는 거 보면 사실 롯데 팬들은 그 희망을 계속 이어가는 건 맞아요.
<laughs>
아, 저기 작가님이시구나.
어.
아, 아.
<laughs> 윤작스토리. <laughs>
제가 다른 유튜브에 팔월 초에 뭘 찍은 걸 최근에 이게 릴리즈가 됐는데 거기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롯데 올해 우승도 가능하다라고 <laughs> 얘기를.
야, 남반, 남반꿀이구만.
역시 남방꾼이야.
왜냐면, 왜냐면 그때만 해도 플러스,
롯데 팬 여러분.
남정훈입니다. 얘를 욕하세요.
그때만 해도 플러스 십삼이었어요. 지금은 마이너스 몇이야? 삼인가 그런데.
와.
넘어갑시다.
네. 아직 희망을 버리지 마세요. 아직 경기 남았습니다.
뭐 일단, 일단 뭐 오늘 경기에서는 크게 졌지만 남정훈 기자 말대로 희망이 있으니까 다음 경기 얘기로 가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는 엘지와 두산의 서울 라이벌 대결이었는데요. 아, 이 경기에서도 엘지가 팔 대 사로 역전승, 오, 오 회에 빅이닝이 있었네요.
제가 말했잖아요.
네.
LG 안 진다고. 무감독님 LG 안 진다니까요.
그거는 남방꾼이 잘 안 되네요.
<laughs>
<laughs>
<laughs> 아니 근데 그건 너무 퍼센티지가 높은 거라서 남, 뒤집기가 어려운 거 아니야?
아, 참, 이거는 제가 말했잖아요. 진짜 이, 이 위 할 거라고 하나는. <laughs>
사실 오늘 이제 LG 같은 경우에는 손주영 선수가 선발 투수였거든요.
네.
그동안 이제 다섯 차례 십 승 도전을 했는데 좀 잘 던질 때도 있었지만 승리를 따내지 못했는데 오늘은 오히려 출발이 좋지 않았어요.
맞아요. 응.
삼 실점을 하고 시작했는데 타선이 이제 한꺼번에 폭발하면서 드디어 시즌 십 승을 거뒀습니다. 오늘 칠 이닝 육 안타 삼 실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를 하면서 데뷔 첫 십 승을 달성했고요.
오.
작년에 구 승이었죠.
이로써 네, 엘지는 선발 투수 다섯 명 중에 네 명이 십 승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근데 뭐 한 명은 토로스트는 중간에 왔으니까.
네, 사실 그 투수와 토로스트를 합치면 거의 십 승이에요.
어, 그렇죠.
아, 그냥 어.
그러니까 엘지는 십 승 투수 다섯 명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에르난데스랑 토로스트 합치면 십 승 되니까.
뭐 어떻게 이겨
그렇죠.
음.
그러면?
그러니까 어쨌든 이 선발 투수가 리그 장기 경기에서는 가장 중요하다는 걸 엘지가
음.
음.
다시 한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사실 두산에게도 기회가 있었어요. 엘지가 빅이닝을 올리는 순간에 홈에서 두 번이나 접전이 있었거든요.
음.
음.
특히 이제 일 대 삼 상황에서 신민재 선수의 플라이 타구가 굉장히 짧았고 오늘은 이유찬 선수가 좌익수로 나서 어, 좋은 홈 송구를 했는데 최초 판독은 아웃이었습니다만 비디오 판독을 통해서 어, 세이프로 바뀌게 됐어요.
음. 음. 음.
그러면서 이 최원영 선수의 멋진 주루 하나가 분위기를 바꿨고 또 오스틴 선수가 박신지 선수의 폭투 때 홈을 파고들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간발의 차이로 세이프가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요.
음.
그 이후에 박동원 선수의 쐐기타가 나오면서 LG 쪽으로 좀 기울었고요. LG, 네, 블루지님께서 달아주셨지만 일곱 시즌 연속 포스트 시즌 진출, 이제 십 개 구단 체제서는 최초고요.
아.
우리 차명석 단장이 오신 이후에 지금 계속 가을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되는 집의 전형이죠, 이제.
네,
아, 진짜 블루진님 딱 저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꾸준한 팀이 강팀이다.
그렇죠. 차명석 단장도 항상 이제 뭐 우승도 좋지만 매년 이렇게 가을 야구 하는 게 되게 뿌듯하다고
그렇죠.
그치, 그치.
얘기를 했거든요. 사실 그런 팀이 됐고 이제 매직 넘버도 오늘 한화 엘지가 동시에 이기면서 십일로 하나 더 줄어들었습니다.
오.
그러니까 한화 입장에서는 자기네들이 못하는 게 아닌데 엘지가 자기네가 이긴 날 엘지도 이기고 이러면서 좀 좀처럼 좁혀지지가 않아요, 격차가.
너무 잘해. 아, 엘지가 지금 강한 이유는 어, 팀 육성 또 관리가 잘 됐기
그렇죠.
그렇죠.
때문이다.
맞아요.
매년 좀 좋은 선수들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어요.
음. 튀어나오잖아요.
사실 그거는 좀 어, 최근에 다른 방송에서도 이제 패널들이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스카우트 팀은 자주 안 바뀌는 게 좋거든요.
아,
근데
음, 맞아요.
맞아요.
엘지는 지금 백성진 팀장과 현재 스카우트들로 한 팔, 구 년 정도 시스템을 꾸리고 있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구단의 전체적인 흐름에는 큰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현장과 프런트가 단기적인 목표와 장기적인 목표를 같이 공유하면서 잘 가는 거죠. 당장의 성적도 잡고 그리고 또 유망주들도 키우면서 장기적으로도 바라보고.
거기에 사실 플러스 알파는 보이, 이건 보이지 않는 거, 잡히지 않는 거긴 한데 뭐 스탯이나 이런 걸로
음.
네.
잡히지 않는 건데 같은데 저는 야구를 잘 모르는 야알못 입장에서 임찬규 같은 선수가 있는 것도 굉장히
네. 네.
아우, 팀에 큰
굉장히
그럼요.
도움이죠.
중요하다.
그럼요.
네.
이 정신적으로
네.
그럼요.
자기가 공개적으로 나는 엘린이었다 뭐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
음. 음, 음.
막 그 뭐 한국 시리즈 우승했을 때 기억이 너무 생생하다 막 이런 걸 얘기를 하잖아.
아니, 야알못이라면서요.
어, 잘 안 해.
아니 기사를 내가 너무 많이 봤어.
아, 음.
임찬규 인터뷰할 때마다 그게 기사가 나오더라고.
임찬규가 말을 잘해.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런 선수가 하나 있는 것만으로도 선수들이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됐잖아.
네. 심지어 임찬규가 대기만성형 선수잖아요. 시즌, 그러니까 신인 때 좀 잘했다가 정말 부진에 늪에 빠졌다가 지금 삼십 대 넘어서 지금 정말 제이의 전성기를 구가하면서 이제는 선발진의 든든한 맏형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정말 서사도 있고, 그리고 에프에이 가격도 싸요.
음.
음.
그러니까 사 년에 오십억인데 인센티브가 더 많아. 근데 그걸 거의 다 채울 것 같아 지금.
어, 사 년 오십억이야?
예.
배구도 비벼볼만 하네?
아.
그리고 여기에 엘지의 또 희소식이 하나 더 있죠.
<laughs>
홍창기 선수가 드디어 이 군에서 첫 경기를 치렀습니다.
돌아오죠. 음.
오늘 일 타수 무안타 일 볼넷이었는데요. 뭐 어쨌든 안타는 없었지만 홍창기 선수가 경기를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게 엘지에게는 반가운 일이고 아마 시즌 막판에 한 열 경기 정도 염경엽 감독이 내보내겠다고 했으니까 또 포스트 시즌 뭐 한국 시리즈에서 또 LG 입장에서는 든든한 지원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면 지금 일 번 치고 있는 신민재가 구 번으로 가고 홍창기가 일 번으로 가게 되면 구-, 요즘에는 또 현대야구에서는 구 번이 못한, 예, 못하는 선수가 하는 게 아니고 왜 첫 타석만 마지막에 나올 뿐이지 이어지기 때문에 구 신민재, 일 홍창기, 이 문성주면은 정말 밥상 차리는 건 정말 이제 환상적으로 되는 거죠.
일 번, 사실상 일 번처럼 하잖아. 맞아. 밥상은 나도 잘 차려.
예.
아, 지금 오간사 얄못 벗어, 벗어라 보자.
네. <laughs>
근데 언론사에서 한 이십 년 근무하면 그 정도는 다 압니다.
예, 그럼요.
저도 골프 한번 안 쳐봤는데 골프 잘합니다.
<laughs> 그렇죠.
그럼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제가 뭐 김효경 기자나 남정훈 기자처럼 이런 뭐 깊이 있게 아는 게 없다는 거지.
예.
아, 큰일, 큰일 났어요. 지금 야구 이야기 진짜 길다 지금.
아,
오, 알겠어.
아, 빨리
그럼
아, 아.
넘어갑시다.
다음 경기 바로 갈게요.
네.
다음 경기는 삼성하고 기아의 경기입니다.
네, 기아가 정말 힘겹게 지금 가을 야구 희망을 이어가는 경기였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면서 아, 박찬호가 다 했다. 그리고 박찬호가 몸값 올라간 소리가 들린다.
음. 어, 어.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선발 매치업이 네일 대 가라비토였기 때문에 기아가 우세한 거는 조금 우세한 건 사실이었는데 네일이 오늘 볼넷이 많았어요. 그래서 오 이닝밖에 못 던졌어요. 물론 무실점으로 맞긴 했지만 근데 이제 가라비토가 더 오래 버텼는데 육 회에 기아가 먼저 한 점을 냅니다.
음.
그 적시타를 때린 게 박찬호였고, 근데 그 전에 육 회 초 수비 때 박찬호가 이제 무 일 사 일 루에서 일 루 주자였던 이성규 선수가 도루를 했는데 그거를 태그를 하는 연기를 기가 막히게 한 거예요. 근데 심판도 속았어. 근데 삼성 코칭 스텝이 십 초 안에 그거를 판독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우물쭈물하는 사이에 판독을 신청 못했는데 알고 보니까 태그가 안 됐어요.
아. 아, 늦었어? 에헤이.
그래서 그 수-, 기지 넘치는 수비 하나로 무실점으로 막아냈고, 그 다음 육 회 말 공격에서 박찬호가 이 루타로 쳐서 이제 한 점을 냈고, 또 그 다음 칠 회 수비에서도 무사 일 루에서 김선민 선, 이 루수 김선민 선수에게 타구가 왔는데 토스가 좀 낮았어요.
아,
그러니까 약간 김, 근데 타자가 김지찬이었기 때문에 이게 병살 처리가 되게 힘든데 박찬호가 또 그 낮은 토스를 기가 막히게 공을 빼가지고 병살 처리를 하면서, 그러니까 박찬호의 수비와 그리고 쏠쏠한 타격력이 다 조화를 이루면서 박찬호가 만든 경기다.
음. 마지막에 삼 루타까지
그렇죠.
남정훈이 이렇게 목에 핏대를 세워가면서 설명하고 있는데
완벽한 마무리.
예.
나는 또 댓글 하나에 꽂혀가지고 네 말이 하나도 안 들렸어.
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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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한상헌 아나운서 들어왔어요.
왜, 뭐라고, 뭐라고?
나는 이게 음성 지원이 되네.
아, 롯데 릴도 끌지 말라.
롯데가 가을은 무슨 이라는 댓글을 아주 짧고 임팩트 있게 남겨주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지난 시즌 에프에이 시장에서 한화로 간 심우준 선수가 사 년에 오십억을 보장받고 이제, 아, 최대 오십억을 받고 한화로 이적을 했는데, 이번에 박찬호 선수가 에프에이 시장 나오면 기준점이 심우준이 될 거거든요. 근데 심우준 선수보다 타격도 좋고 수비는 비슷하고 쳐도, 그래서 박찬호 선수는 뭐 돈복이 터질 거다.
어, 지금 데, 댓글에도 블루진님께서 어, 박찬호 에프에이 관련해서 카더라가 좀 있는지.
뭐 카더라까지는 모르겠지만 다들 시장가가 기본적으로 사 년 뭐 육십억, 칠십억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변수는 기아가 가을 야구를 탈락하게 되면 뭔가 구단의 뭔가 정책이 또 돈을 이렇게 조금 잠글 수도 있는 상황이라서 박찬호 선수가 기아에 남게 될.
음.
근데, 근데 에프에이 대박의 기본 조건은 원소속, 원소속 팀의 참전이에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원소속 팀이 이 정도를 질러 놔야 그, 그를 잡으려는 타 팀이 더 지르는데 기아가 그래 뭐 갈 테면 가봐라 뭐 이렇게 놔버리면 좀 이게 열기가 식거든요.
야. 플러스 알파가 되는 여기서 남반꿀로 박찬호 에프에이 미야 되는 거 아니냐며요.
사실은 아이 설마 그 정도까지는
근데 기아는 내부 에프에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모두 잡겠다는 지금
잘
음.
기본적인 방침을 세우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구 팬들이 지금 거의 들고 일어날 기세이기 때문에 빨리 김영현 기자
예.
네, 순위표.
어, 순위표 잠깐 그냥 탁 언급해 주시고 넘어가죠.
네. 네.
네, 일 위 LG와 이 위 한화 네 경기 차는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됐고요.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네, 에스에스지와 케이티, 오늘 케이티와 경기가 없었지만 에스에스지가 지면서 두 경기 차로 좀 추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삼성과 케이티 이제 승차 없는 사, 오 위고요. 롯데가 이제 삼성과 두 경기 차까지 벌어졌습니다. 사, 공동 사 위, 오 위와 두 경기 차. 그리고 NC가 오늘 승리로 롯데를 반 경기 차로 따라잡았습니다. 그리고 기아와 NC도 한 경기 차네요.
그러니까 기아도 팔 위긴 하지만 그 오 위권이랑 세 경기 반차라서 아직 희망이 없는 건 아닙니다. 네.
연승이 좀 필요한 상황이죠.
네, 연승이 좀 필요하죠.
네.
양치질 좋아하세요? 콜라겐 먹고 양치질하기 귀찮았던 분들, 이 콜라겐을 주목하세요. 가루 혹은 젤리형 콜라겐 섭취 후 입속 잔여감, 입냄새, 치약 끼임, 충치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부터 콜라겐 바다로 바꿔보세요. 당 제로, 트랜스지방 제로, 알약 타입 최고 함량 하루 이천 밀리그램, 흡수력이 좋은 초저분자 삼백 달톤 피시 콜라겐 펩타이드, 피부에 좋은 히알루론산까지 당과 트랜스지방이 싫은 깔끔쟁이 당신을 위한 콜라겐. 오늘부터 당장 바꿔보세요. 콜라겐 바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